잘 보세요. 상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트렌딩을 차렸어요. 뭐 6개월까지 갈지도 일단 모르겠지만 6개월 동안 수익이 굉장히 좋았어. 잘 나와 막. 이게 너무 좋아. 근데 7개월째 오늘은 대한민국 전역을 휩쓸었던 유행했던 브랜드들에 대해서 한번 살짝 얘기를 해볼게요. 아마도 딱 들으시면은 아 맞다 그거 있었지 하면서 기억나는 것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만큼 우리나라를 엄청나게 휩쓸었고 엄청나게 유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잘 안 보이는 브랜드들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고, 그게 왜 그런지에 대한 제 개인적인 생각도 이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그 브랜드들에 대해서 하나씩 나열을 해볼게요. 벌집 아이스크림. 이게 한 13년도, 그러니까 거의 한 10년이 넘었는데요. 그때 당시에 엄청 유행했었고요. 그 다음에 한 15년도에 넘어오면서 치즈 등갈비, 이게 한때 엄청나게 광풍이 들었어요. 사실 이것도 한 15년도여서 거의 10년 됐죠. 이거는 좀 더 유명한 거예요. 대만 카스테라. 그 다음에 좀 엄청나게 떴던 브랜드가 뭐 명랑 핫도그. 이건 저도 좀 먹었어요. 종종 지나가다 보이면. 근데 최근에 많이 없어지고 있긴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최근 유행으로 가면은 다 아실 텐데 마라탕. 이건 한 5, 6년 됐죠, 유행한 지. 저는 이거는 약간 일시적으로 유행할 줄 알았는데 그 당시에 저는. 근데 지금까지도 소비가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는 메뉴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탕후루. 뭐 모두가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확 떴다가 지금 약간 사그라들고 있는 그런 거고요. 최근에 떴던 게 요아정이 엄청 많이 떴었죠. 요아정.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요거트 아이스크림을 좀 약간 띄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좀 약간 흘러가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이 중에 대부분 절반 이상은 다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브랜드나 이런 아이템들을. 근데 지금 현재 사실 이 요아정 하나 빼고, 그러니까 요거트 아이스크림은 사실 지금 유행하고 있으니까, 진행 중이니까 요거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일시로 엄청 떴다가 지금은 거의 잘 안 보이는 그런 아이템이나 브랜드로 인식이 될 거예요. 아니 유행을 하면은 쭉 유행하다가 수요로 자리 잡은 다음에 안정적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럴까? 왜 이렇게 확 떴다가 갑자기 확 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것들이 유행을 한다고 하잖아요. 보통 유행을 한다, 요즘 트렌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떤 유행한다라는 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다시 한번 봐볼게요. 쭉. 일반적이지 않은 음식이에요, 사실 보면. 자, 일반적이라는 게 뭐냐면은 보통 사람들은 가장 많이 먹고 자기가 입으로 들어가는 것 중에 가장 비중이 큰 거, 대표적으로 한국이니까 한식이 좀 많겠죠? 그러면은 약간 김치찌개. 사실 우리는 대부분 이런 음식보다는 이런 음식을 더 많이 먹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유행은 이런 것들로 유행되지 않아요. 자, 이게 유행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유행하려면은 돈가스, 김치나베. 자, 이것도 살짝 유행하다 말았는데 우리나라에서 이게 뭐냐면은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김치찌개에다가 돈가스 올려준 거거든요, 사실. 나베 뭐 해가지고 막 섞어서 하는 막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이 어? 김치찌개 돈가스를 올렸어? 야, 그거 맛있어? 야, 어때? 야, 먹어본 사람. 맛있어? 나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라는 흐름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건 유행하기 힘든데 이런 식으로 뭔가 특이한 음식, 익숙하지 않은 음식에 사람들이 호기심을 느끼고 먹어볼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유행이란 거는 기반이 되는 게 호기심이 무조건 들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호기심 기반인데 우리가 평소에 오히려 자주 먹고 많이 먹는 음식들은 너무 익숙하기 때문에 호기심이 들지 않죠.
이건 여기서부터 약간 제 생각이긴 한데, 또 유행이라는 걸 누가 만드냐면 여자분들이 어떤 트렌드를 이끄는 게 강해요. 그러니까 남자분들보다 소비 시장에선 여자분들의 역할이 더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들을 혹할 만하게 만들어야 돼요. 또 하나 뭐냐면은, 자 보시면은 얘 뭐예요? 디저트죠. 얘 뭐예요? 디저트죠. 얘 뭐예요? 밥을 안 먹죠? 거의 디저트 느낌이죠. 얘 뭐예요? 디저트죠. 아이스크림 뭐예요? 이거 디저트죠. 자, 디저트라는 건 보통 약간 달달한 느낌을 좀 추구하는 것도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면은 묘하게 디저트에 대한 비중이 좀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한정해서. 그래서 디저트를 하는 것들이 유행이 좀 가파르게 올라갔다가 가파르게 약간 내려앉는 이런 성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까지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어요. 제 생각은 유행은 여자분들이 보통 주도하는데 유행했던 것들을 가장 보면은 디저트가 많네? 디저트들이 그리고 뭔가 꾸준하게 간 다음에 저는 약간 이렇게 천천히 흐르면서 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수요로 자리 잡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내리꽂는 것들은 이게 디저트에 대해서인가? 디저트는 약간 물리는 성향이 좀 있잖아요. 몇 번 먹으면은 그런 것들 때문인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왜 얘기하냐, 이렇게 뜨고 지는 것들이 있는데 창업에 대한 관점을 좀 봐볼게요. 지금은 어떤 아이템에 대한 관점을 봤는데 창업에 대한 관점을 봤을 때는 대부분 이런 것도 창업할 때 1억 이상 들거든요. 배달 아니고 보통 홀에서 뭐 이렇게 약간 테이크아웃도 하고 배달도 하고 뭐 손님들에게 팔고 포장도 하고 뭐 이렇게 하면 보통 1억 정도 이상이 드는데, 이 1억 이상이 들 때 보통 진입 시점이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은 올라갔을 때 한 이쯤이나 이쯤에 대부분 진입해요. 왜냐면은 이쯤 정도 유명해져야지 나한테까지 그 정보가 오거든요. 그때 진입해서 오픈할 때쯤 여기 좋아요. 매출 너무 좋아. 와, 장난 아니네. 와 하고 나서 어때요? 내리꽂는 게, 이게 제 생각에는 이게 한 6개월이 안 될 거예요. 보통 사람들 기준. 그러면은 몇 개월 좋다가 그 뒤로부터 계속 고통받는 기간이 올 거예요. 이렇게. 근데 1억의 이상 돈을 투자했는데 이렇게 급격하게 떴다가 급격하게 지는 아이템이나 브랜드를 선택하는 거는 저는 이렇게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오히려 이런 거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냥 이런 건 없어, 꾸준해 김치찌개를 파는 백반집을 추천해요. 차라리. 왜냐면 얘는 안정적으로 오래 쭉 가잖아요. 그래도 막 엄청 유행해서 막 갑자기 일시적으로 돈을 너무 많이 벌고 이런 건 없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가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이런 거를 추천드린다. 근데 만약 그래도 이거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유행에 약간 민감하신 분이 트렌드를 알고 장사를 몇 번 해봤어. 그리고 권리금을 잘 받아서 팔아본 경험이 있어. 그런 분들은 차라리 빠르게 진입해가지고 적정한 시점에 파는 거는 이거는 추천드려요. 근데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은 제 생각 대한민국 한 1%? 왜냐면 이거 하려면 진짜 장사도 잘해야 되는데 유행에 민감도 잘해야 되고 이것만 뿐만이 아니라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어떤 강인한 심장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세 가지 요소를 다 가지고 있는 분, 아 여기다 똑같이 하나 더 뭐냐면은 상권에 대한 이해도가 좀 높아야 돼요. 그런 분들에게만 저는 추천드려요. 그런 분들은 하셔도 돼요. 왜냐면 실력 있고 절제할 줄 아니까. 근데 그런 분들이 아닌 특히 초보 창업자면은 이런 것들에 대한 유행을 하는 거에 대해서 오히려 약간 경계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1억 이상 투자했고 1년 장사하려고 창업하는 거 아니잖아요. 보통 어느 정도냐면 보통 5년 이상은 장사할 생각으로 들어오잖아요. 들어올 때. 그렇기 때문에 5년 이상 보려면은 이런 것들은 지금 이거 사례만 봤어도, 역사적인 사례만 봤어도 5년 이상 가는 브랜드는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특히 조심하자. 그래서 저는 디저트는 약간 경계를 하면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1억이 들어서 제가 매장 차리는데, 근데 저기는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잖아요. 6개월 잘 나온다고 치면은 순익 자체가 엄청날 거 아니에요. 그때 회수하는 거는 절대 불가능할까요?
좋은 질문인데, 이거 1억 정도 든 다음에 수익 되게 높으니까 이 유행하니까 차린 다음에 한 6개월 정도 이익 쫙 뽑아먹고 1억 뽕 뽑은 다음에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게 아주 좋은 접근이긴 해요. 보통 그렇게 사람들이 시작을 해요. 근데 중요한 건 첫 번째, 이게 6개월 더 갈지 말지는 모른다. 그리고 이랬을 때 있죠. 이랬을 때는 가게를 팔기 힘들어요. 이 부분에선 가게 못 팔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사람 심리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돼요. 잘 보세요. 상상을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트렌딩을 차렸어요. 뭐 6개월까지 갈지도 일단 모르겠지만 6개월 동안 수익이 굉장히 좋았어. 잘 나와 막. 이게 너무 좋아. 근데 7개월째 파실 수 있으세요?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 대부분 못 팔아요. 그래서 제가 1%라는 거예요. 그거 99%가 절대 못 팔아요. 한 두세 달만 더? 좀 괜찮은데? 매출 조금 떨어지긴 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좀만 더 해볼까? 보통 대부분이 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딱 끊어낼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면은 그 6개월 쭉 벌고 이게 쭉 내려가면서 이때 진짜 뭐 자기 인건비 못 벌어가는 순간 오면은 이제 멘탈 터지죠. 그러면 좀 더 내려가요. 더 내려가, 더 내려가 하면은 적자 보는 순간 이제 타격이 클 거예요. 그러면 안 팔리면은 거의 원가에 내놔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때 1억을 벌었으니까 괜찮지 않아요 라는 거는 아직 안 해보셨으니까 그런 건데, 장사를 해보신 분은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자 1억 벌었어, 자 퉁쳤어, 된 거 아니야가 아니라 이 적자로 들어서는 순간부터는 가게를 그냥 떨이로 팔아야 되거든요. 그 떨이로 팔면은 그 투자금이 다 날라가요. 그러면은 내가 지금까지 일했던 기간이 있는데 지금 1억 넣고 1억 벌려고 한 게 아니잖아요. 사실 돈 벌려는 게 1억 넣고 1억 벌었으면 얘는 퉁친다 쳤는데 여기서 이제 가게를 이상하게 낮은 단가에 엄청 내놓아버리면은 여기 마이너스 다 어떻게 할 거예요? 그거 마이너스. 그리고 이걸 운영하면서 적자나는 것들은 어떻게 해요? 큰일 나죠. 그래서 그 현상이 사실 여기서 많이 벌어진다는 거는 기사 좀만 찾아보신 분은 알 수 있죠. 1년에 진짜 몇백 개, 한 400, 500개가 오픈하다가 지금 폐점이 뭐 1, 200개 넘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1년 사이에 벌어진 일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돈을 벌면은 폐점을 왜 해야겠어요? 돈이 들었는데. 근데 막 적자 나고 막 이러니까 폐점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시점을 잡기가 너무 어려워요. 이건 사실 저도 못해요, 이건. 이걸 어떻게 시점을 잡아요? 유행이 언제 끝날지 어떻게 알아요? 정리하면은 1억 투자금 건지고 나오면 딱 될 것 같은데, 그건 아까 말한 상위 1%만 할 수 있는 전략이다. 그래서 특이한 거 하지 마시고 그냥 보편적으로 보시는 여러분들이 자주 먹고 좋아하는 거, 차라리 그런 것들로 하는 게 더 낫습니다.